네, 여러분. 또 만났네요. 그쵸? 자, 이제 드디어 우리 본 강의의 마지막 강의예요, 여러분. Last chapter입니다. 7강이거든요, 여러분. 7강에서는요, 저희 7강 타이틀은 준동사와 조동사 한번 같이 살펴볼 건데요. 와, 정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여정 이까지 오시느라고 정말 수고하셨습니다, 여러분. 앞에 내용들은 다 본인의 내용이 되셨나요? 다 자기 머리에 들어갔나요? 오늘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오늘 내용도요, 지텔프 시험에서 상당히 많이 등장하는 문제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조동사 파트가요, 크게는 뭐 한 두 가지 파트로 나눌 수 있는데요. 저희 조동사부터 오늘 살펴볼 거거든요. 조동사 파트가요, 크게는 뭐 많게는 다섯 문제까지 나올 수도 있고요. 준동사도 한 네다섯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상당히 큰 부피를 차지하고 있는 파트예요. 그래서 오늘 파트까지 꼭 잡으시고 저희 26문제 중에